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원익홀딩스가 육 퍼센트 갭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고가로 십삼 퍼센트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안착했고, 자, 종가 십일 퍼센트 마무리하면서 오늘 거래정지에 대해서 돌아왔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우리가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정지 하루가 들어왔는데, 자, 그럴 거면 아싸리 그냥 삼만 원 돌파해주고 거래정지가 되는 게 시원했을 텐데, 자, 삼만 원 돌파 못해주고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에서 거래정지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두 분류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와, 거래정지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고가까지 치고 올라가 앞으로 더 가겠는데, 자, 우리 무조건적으로 거래정지 풀리면 매수 진행하자, 자, 달려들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두 번째는 자, 오늘 거래정지를 먹었다고 육 퍼센트 갭상승도 거래정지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자, 매도 진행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두 분류로 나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정확하게 시청하시면은 우리가 이제 수요일장에서는 변동성 안 나오겠죠. 그런 만큼 목요일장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 전략을 좀 가지고 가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자, 댓글창을 그래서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과의 원활한 소통 위해서 댓글창을 열어놨기 때문에 댓글에 우리 여러분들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하면서 날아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목요일날 신고가를 기대하면서, 자, 신고가라고 댓글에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빠르게 우리가 이 매매거래 정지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좀 짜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실제로 오늘은 갭상승을 한 거에 대한 재료도 있죠. 재료로 있고, 우리가 조선 쪽 섹터, 자, 그뿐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수급은 어디서 들어왔길래, 자, 그런 것도 좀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오늘 거래 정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날짜에 대한 동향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있었던 날짜에 대한 동향을 좀 보게 될 건데, 자, 그래도 예측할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오늘 외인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빨간색이고 외인들의 보유수량이 파란색인 걸로 봤을 때 외인들의 보유지표가 계속적으로 올라왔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초, 초반에는 외인들의 보유세가 강하게 들어왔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어디에 대한 보유세가 가장 많이 들어왔을까? 우리가 이십칠 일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제이피모건 서울과 골드만삭스, 자, 모건스탠리가 가장 많은 외국계 은행들에 대해서 개-, 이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자, 이걸 사실 오늘 날짜로 봐도 바뀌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어제 날짜에 대해서 이 유추를 해봤을 때 오늘도 강력한 외인들의 매수세로 인해서 갭상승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수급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예요? 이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매수세가 가파르게 들어왔었고 개인들과 기관들의 이탈이 좀 있었다. 자, 그와 동시에 우리가 거래정지 사안에 좀 걸리게 되다 보니까 외인들의 수급이 나가는 거 아닌가라는 불안감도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한 이슈로 인해서 변동성이 만들어지면서 단타 세력들이 들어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에 대한 변동성 자체가 오늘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왔었습니다. 우리가 육 퍼센트 정도 고가 이 갭을 띄우고 상승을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서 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걸 보면은 자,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등락폭이 크게 나왔어요. 오늘 장 안에서만 해도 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까지 변동성이 십이 퍼센트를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우리는 단타 물량 세력들이 한 번 더 들어왔었고 주가를 흔들어주는 포지션을 좀 잡았었다. 그 와중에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랑 두 번째로 나눴을 때 내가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판단이 안 서실 거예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 쪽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다른 증권가에서도 보면은 계속적으로 목표가를 상향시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나 모멘텀에 대해서 기업 가치에 대한 손실이 없었기 때문에 수급의 동향으로 보더라도 외인들의 수급세가 계속적으로 들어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 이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매수 리포트를 보여줬는데 제가 어딜 보여드렸었죠? 자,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에 대한 매수 리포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가장 많은 보유량을 가지고 있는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조차 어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들어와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강한 상승세를 들어와줬습니다. 자, 별거 아닌 거지만 빠르게 한 번만 가볍게 설명을 드릴게요. 골드만삭스 보고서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고점에서 매도라는 거래 전략보다는 저점에서 매수라는 전략적 움직임이 좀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고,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제이피모건이 미국의 전략산업에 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는 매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십사조 원의 규모를 지금 매수를 진행하겠다라는 매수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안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직접 이 로봇주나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슈들 브리핑 안내 드리고 있다. 원전과 조선 섹터도 계속적으로 이슈를 드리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던 거는 뭐예요? 우리가 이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해서 매수세가 얘네가 지금 수급 자체가 조방원 조방원 하고 있지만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로봇주를 계속적으로 몰리고 있었어요. 외인들의 수급세가 로봇주로 굉장히 많이 몰리다 보니까 우리가 로봇주 관련 이슈들 확인해야 되고, 골드만삭스와 제이피모건의 이 매수세가 가장 강력하다 보니까 얘네들에 대한 매수 리포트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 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리포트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공부방 안에서 매수 리포트도 한 번씩 좀 풀어드렸었고, 자, 이제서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좀 다뤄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모든 증권가에서 목표가를 상향하고 있고 외인들의 수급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재료, 자, 모멘텀으로 인해서 기업가치 상승 좋은데 우리가 이러한 상승 때문에 투자 주의라든지 투자 경고라든지 매매 거래까지는 예상을 했었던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예상폭 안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도가 아닌 매수의 거-, 이 시점으로 좀 자-, 바라볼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가 오늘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코스피 지수 사천 선에 깨지 않고 흐름을 이어가주는 포지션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이 불안감의 원인이 될 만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불안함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원익홀딩스를 들고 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안전한 마음으로 좀 들고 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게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다는 인생을 더 오래 사셨던 인생의 선배님들이시죠. 하지만 주식이라는 걸 가까이 봤을 때 제가 이십 년 좀 넘게 주식시장에 좀 생활을 하면서 제일 먼저 딱 하나 깨우친 거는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인정을 하는 겁니다. 뭘 인정해야 되냐? 주가가 떨어져. 우리가 코스피 지수 떨어지고 현 시점에서 시-, 이 국내 시장 자체에 대한 증시가 좋지 않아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아, 내가 누구의 탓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누가 추천해준 종목을 잘못 산 거고 외인들의 수급이 잘못 들어온 것 뿐이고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안 좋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지금 같은 시장 어때요? 굉장히 호황으로 올라갔을 때 내가 수익을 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자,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한테서도 똑같아요. 우리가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해서 내가 너무 잘해서, 내가 너무 똑똑해서, 내가 정말 타고났어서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시장 자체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고 올라가는 거고, 손실이 나서 떨어지게 되는 건 뭐예요? 물론 시장의 증시가 떨어지면서 내가 그런 종목만 아니더라도 계속적으로 모든 증시가 떨어지면서 손실이 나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덜 공부했기 때문에, 내가 덜 알고 있기 때문에 손실을 본다라는 그 첫 번째가 인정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인정을 먼저 하셔야지 그 두 번째 단계가 뭐죠? 수익을 보는 대로 넘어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유튜브 통해서 제 영상 원익홀딩스 시청하시는 거랑 마찬가지로 저도 하루 온종일 내지 이틀 동안 내내 이 주식에 대한 차트와 수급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봤자 영상 이십 분 내지 삼십 분밖에 나오지 않는 영상 안에서 제가 하루 이틀 온종일 분석한 내용을 전부 다 통해서 알려드리는 데는 아무래도 시간적인 제한이 있다 보니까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에게 글로써 공부방 안에서도 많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시간이 가장 중요한 이런 대응 전략인 만큼 영상에서 따라드리는 대로 아무래도 이 시간적인 제약이 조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저랑 공부방 안에서 우리 조방원이라고 하고 있죠. 조선 방산 원전을 뛰어넘어서 에이아이 산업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에이아이 산업 안에서 저랑 같이 공부방 안에서 좀 진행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한테 가볍게 여러분들 주식이라고 주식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분들에게 공부방 링크 안내 바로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제 공부방 안에 좀 들어오시게 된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코스피 지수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축제를 즐기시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자, 결국에 한편으로는 언제 언제 급락이 올지 모르는 불안감에 여러분들께 계속 이 축제 기간을 즐기시기보다는 저와 함께 공부방 안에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좀 짜가면서 이 축제를 충분히 좀 즐기면서 우리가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좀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당연히 우리 공부방인 만큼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뭐 돈 내라 이런 얘기 아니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 뭐 도와드리고 있다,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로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자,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천 번에 자, 오칠이 하나로 우리 주식 라운지 공부방인 만큼 저한테 공일공 사천 번에 자, 오칠이 하나로 주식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자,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과 다르게 지금 시점에서 나는 공부방보다는 나는 그냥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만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지금 매도할 때 아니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현금의 유동성 때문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원익홀딩스에 진입하고 싶은데 너무 고점이라든지 해서 자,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가 정말 사고 팔아야 되는 시점에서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싶고 최대한의 저점에서 자, 기회 잡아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자, 그런 분들 안에서도 내가 이 공부방보다는 타점만 좀 안내 받고 싶다, 내가 일단 너의 실력을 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똑같이 마찬가지로 우리 원익홀딩스 얼마원에 매도를 진행해야 되고 얼마원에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 비중도 똑같이 얼마 잡아서 진행할 수 있을 수 있도록 문자로 바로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자, 주식 말고 저한테 우리 원익홀딩스인 만큼 원익이라고, 원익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얼마원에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 자, 얼마원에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비중 잡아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당연히 말씀드리지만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없습니다. 자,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자, 잊지 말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를 바라는 데는 이유가 있죠. 자, 지금 현 시점에서 채널을 좀 키우는 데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구독자가 십만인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굉장히 중요했었고, 우리 여러분들이 성원에 힘입어서 십만 구독자를 진행할 수 있었던 만큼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벤트 또한 여러, 우리 여러분들이 이십만, 삼십만 구독자까지 함께 가실 수 있는 지름길인 만큼 자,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지 이 영상 자체가 알고리즘을 타고 형성이 되면서 다른 개인 주주분들이 시청하시면서 또 유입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 십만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면서 뭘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십만 구독자를 맞이해서 한 분 한 분 감사한 분들에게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자, 이벤트 내용은 총 세 가지 단계로 좀 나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와 함께하는 공부방 진행하시는 거 있고, 저희 유튜브 수익금 반환해서 우리 여러분들 예수금 좀 채워드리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매매 기법에 대한 전자책, 제 서울대표가 직접 애널리스트 생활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쓴 전자책도 피디에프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쉽게 받아보실 수 있는 전자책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시점에서 가장 주도 섹터로 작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이나 아니면 로봇주, 바이오주 다양하게 원전 섹터부터 조선, 방산 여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하나하나 재료와 수급 차트까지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고, 자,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도 매수 매도 타점, 자, 얼마 원에 매수해야 되는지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타점 안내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한동안 입장 요청을 받고 있지 않았지만 이번에 십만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면서 자, 입장 요청을 다 수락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자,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또 가지시는 건 이런 거겠죠. 자, 유튜브 수익금에 대해서 반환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으로 얻을 수 있었던 수익금인 만큼, 자, 이번에 여러분들 이 유튜브 수익금으로 우리 여러분들 예수금 충전을 좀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국내 시장의 흐름 자체로만 본다라고 했을 때 시장 자체가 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지만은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하나하나가 전부 다 호황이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런 만큼 분명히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손실을 계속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를 자, 보고만 있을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맞이해서 있을 수 있었던 유튜브 수익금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예수금으로 보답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 다 예수금 좀 받아 가셔서 손실 보고 계시는 거 어느 정도 좀 메꾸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 매매 기법 전자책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저는 이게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실제로 보시면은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애널리스트 시절부터 항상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문장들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시는 매매 기법들을 싸그리 모아서 정리해 놓은 자, 피디에프 전자책입니다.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달달 외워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여러분들의 시간 딱 하루에 자, 삼십 분만 투자를 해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삼십 분만 투자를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저한테 유튜브로 찾아와서 뭐 타점에 대한 공유를 받는다거나 수급이 어떻게 들어온다라거나 이 차트에 대한 분석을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외우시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딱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해서 읽어보시면은 시장을 보는 눈 자체가 훨씬 더 견해가 올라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을 만한 매매 기법이자 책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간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그냥 핸드폰으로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자, 안내사항에서 말씀드리면은 당연한 거죠. 이벤트인 만큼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이나 가입을 요구하는 행위는 일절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문의사항에 우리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자, 공부방, 우리 공부방에 같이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우리 유튜브 수익금 반환하면서 오십만 원부터 구백구십구만 원까지에 대해서 예수금을 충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벤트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방금 보여드린 저의 매매 기법 가지고 싶으신 분들 계신다라면은 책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물론 주식, 이벤트, 책 다 적어서 보내주셔도 되는 거고, 우리 여러분들께 자, 공부방과 이벤트, 책 제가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으시다라고 하시면은 다른 거 절대 바라지 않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애초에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에 인해서 우리가 십만 구독자를 찍을 수 있어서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처럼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이 많아지시고 이십만, 자, 삼십만 구독자까지 진행이 됐을 때 그때 되는 이벤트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겠습니다. 항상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벤트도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거고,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공부방이나 예수금 그리고 매매 기법에 대한 것도 보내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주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예수금도 지원금 혜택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벤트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자, 매매 기법도 간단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피디에프라서 우리 여러분들 그냥 문자로 그냥 툭 하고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핸드폰으로 열어보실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그냥 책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당연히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 공적인 채널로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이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라던가 뭔가의 가입을 요구하는 행위 일절 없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라운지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우리 구독에 또 너무나 감사드리고 좋아요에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에도 마찬가지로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나은 재료와 더 나은 수급에 대한 분석, 차트에 대한 분석을 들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댓글창 항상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댓글에 우리 여러분들 끝에 영상 너무나 잘 봤다라고 한 번씩만 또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너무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게요. 자, 주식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